소니 제트브이 일 에프와 제트브이 일 엠이를 비교 분석하는 영상입니다. 엔초비님이 출연하여 가성비 브이로그 카메라의 장단점을 자세히 알려줍니다. 오 위입니다. 소니 제트브이 일 에프 화이트 카메라가 놀라운 가격으로 지금 바로 삼십일 퍼센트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화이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당신의 일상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사 위입니다. 소니 제트브이 일 엠이 브이로그 카메라와 무선 그립, 메모리, 가방 등 완벽 구성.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당신의 브이로그를 멋지게 만들어줄 절호의 기회. 삼 위입니다. 뛰어난 성능의 하이엔드 미니 디지털 카메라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육십사 지 메모리 카드와 함께 사진과 영상을 더욱 선명하게 담아보세요. 지금 바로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소니 정품 제트브이 일 에프 화이트 카메라. Eye AF 기능으로 초점 걱정 없이 스위블 엘시디로 자유롭게 촬영하세요. 브이로그, 일상 기록에 딱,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소니 제트브이 일 엠이 화이트 브이로그 올인원 카메라. 완벽한 촬영을 위한 필수 패키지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메모리, 무선 그립, 내셔널지오그래픽 가방까지.